네, 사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오늘부터 이제 매트 운동에 들어갈 건데요. 어, 매트 운동에 앞서서 어, 체육 수업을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직접 몸을 움직이고 그 다음에 그 움직임을 선생님도 이제 바로바로 관찰해서 선생님 바로바로 피드백을 주고 수정할 부분을 수정하고 이렇게 해서 체육 수업이 이루어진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어, 지금 온라인 수업으로 하려고 하니까 특히 어려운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매트 운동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제 매트를 깔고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매트 운동을 하기 전에요, 선생님이 그 매트 운동 앞으로 들어갈 때마다 스트레칭 영상을 링크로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수업이 끝난 다음에 항상 이제 매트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어, 스트레칭 영상을 보고요. 혹시나 선생님 영상을 중간에 잠깐 끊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온 동작을 바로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트레칭 영상이 제일 먼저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스트레칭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앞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수업 앞에 올려놓을 테니까 어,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매트 운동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 매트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새똥구리 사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새똥구리가 이제 뭐를 굴려요? 똥을 굴려서 자기 몸보다 이제 덩치가 큰 똥도 옮긴다고 했죠. 그래서 어떻게 큰 똥을 쉽게 굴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아마 이제 어, 몸을 둥글게 만들어서 하면은 적은 힘으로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새똥구리의 힘, 이 새똥구리를 이 사진으로 놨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트 운동에 대해서. 자, 우리 교과서 삼십사 쪽이에요. 네. 매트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제 매트 운동이란 이제 매트 위에서 구르고, 그 다음 손 짚고 옆돌기 등 여러 동작에 도전하는 운동입니다. 자, 그럼 매트 운동의 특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요. 다양한 신체 부위를 사용하고요. 뜀틀, 뜀틀과 평균대 운동의 기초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어, 선생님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초등학교를 거쳐서 뭐 초, 중, 고, 대학교를 다 거쳤죠. 선생님은 아직도 그러니까 옛날 기억이 그렇게 또렷이 남진 않지만요. 어, 매트 운동에 대한 기억이 조금 다른 운동의 기억보다 또렷이 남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매트 운동. 어, 선생님도 집에서 매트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선생님 어렸을 때 체육할 때는 어, 이런 매트 운동을 이제 많이 했거든요. 선생님도 여러분들과 어, 물론 잘하는 친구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어, 선생님도 여러분들처럼 음, 대부분의 친구들이 갖고 있을 그 두려움이 있다고 생각해요. 선생님도 매트 운동을 할 때 항상 두려움을 안고 했었거든요. 어, 매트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다른 운동 체육이랑 달리 내가 매트 운동을 할 때 내 뒤로 수많은 친구들이 선생님을, 그러니까 자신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한 것 같아요. 아, 내가 여기서 걸리면 어떡하지? 내가 제대로 못 넘으면 어떡하지? 어, 이런 그 친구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매트 운동을 이제 하려고 할 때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선생님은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선생님도 경험해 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이 매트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집에서 굉장히 많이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매트 운동이라는 게 선생님 그때도 말했지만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뭘 펴놓으면 되냐면요. 이불 펴놓고 연습하면 돼, 이불 펴놓고 연습을 하면 됩니다. 조금 어, 두툼한 이불이나 아니면 두툼한 이불이 없으면 이불을 여러 겹 겹쳐서 연습하면은 이제 누구나 쉽게 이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학교에 있는 매트를 집에서 갖고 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불을 여러 겹 겹쳐서 이제 하면 어, 여러분들 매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선생님이 앞에서도 말했지만 여러분 매트 운동 같은 경우는 어, 친구들이 본다는 그 시선 때문에 자신감을 잃기가 쉬운데요. 자신감 잃지 말고요. 그냥 당당하게 하면 됩니다. 어, 매트 운동 같은 경우는 반드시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연습이, 연습만 꾸준히 한다면, 그리고 두려움을 없앤다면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선생님이 이제 도전 활동이라고 했는데 매트 운동과 뜀틀 운동, 근데 왜 이거 도전이라고 했냐면 어, 그 두려움을 이겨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게 결국 여러분들에게는 도전입니다. 어, 두려운 상황을 이겨내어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앞에서 좀 더 매트 운동에 관해서 설명을 많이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의 마음 이해합니다. 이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어, 그 마음의 안정감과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선생님 말 잘 알아들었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매트 운동의 특성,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요. 연습하다 보면 그다음 다양한 신체 부위를 사용하겠죠. 어, 그 다음에 뜀틀과 평균대 운동의 어 이제 기초가 됩니다. 이제 나중에 뜀틀이랑 평균대 운동할 때 운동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세요. 자, 매트 운동을 잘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선생님 분명 말했어요. 자신감 가져야 된다고 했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동작에 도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작의 원리를 생각하며 표현한다고 했어요. 이제 동작의 원리. 자, 이거는 이제 계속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잘 해야 되는, 이제, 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잘 되는구나. 그 앞구르기나 뒷구르기나 이렇게 약간 팁이 있거든요. 팁이라는 거는 이제 이런 걸 하면 더 빠르게 잘 된다, 이런 거기 때문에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오늘은 앞구르기와 뒷구르기를 당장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clears throat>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중간중간 동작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수업을 우선 다 듣고 난 다음에 동작을 해도 됩니다. 어, 우선 여러분들 준비물이 뭐가 필요하냐면요. 선생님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불, 이불이 필요해요. 이불. 이불에서 열심히 이제 굴러, 구르기 시작하면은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몸을 둥글게 말아 옆으로 구르기인데요. 이제 둥글게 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앞구르기나 뒤구르기나 할 때 여러분, 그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평평한 땅에서 삼각형 모양과 사각형 모양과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요. 어느 게 더 이렇게 잘 굴러갈까요? 당연히 동그라미죠. 사람 몸도 마찬가지예요. 매트 운동을 해서 구르려면요, 몸을 둥글게 말아서 구르는 게 가장 잘 굴러갑니다. 그래서 우선 연습을 할 건데요. 이제 앞구르기와 뒤구르기 전에 연습을 할 건데, 몸을 둥글게 말아서 옆으로 구를 거야. 옆으로. 자, 이렇게 지금 손을 무릎을 잡고 무릎을 최대한 턱 쪽으로 당깁니다. 당겨서 어, 이 동작을 한 다음에 옆으로 막 떼굴떼굴 굴러가 보는 거야. 떼굴떼굴. 자, 쌤이 여기서 약간 팁을 말해준대요. 무릎을 어디로 당기라고 했어요? 최대한 턱 쪽으로 당겨서 최대한 둥글게 말아 옆으로 구르면 됩니다. 이거는 몸을 둥글게 말아서 구르는 거고요. 꼭 둥글게 말아서 지금은 구르지 않아도 돼요. 그냥 쭉 펴서 내 몸을 쭉 펴서 옆으로 굴러도 됩니다. 옆으로. 자, 그리고 어, 엎드려서 팔다리 뻗어 올리기도 있네요. 자, 엎드려서 팔다리를 뻗어 올리기도 됩니다.
오, 이렇게. 얘들아, 이거 해보니까, 이거 해보면 알겠지만, 우리 어, 건강단원에서 배웠죠. 유연성 같은 거. 어, 유연성 체조로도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스트레칭 할 때. 그래서 엎드려서 팔다리 이렇게 쭉 뻗어 올립니다. 자, 쭉 누웠다가 내 그 배의 힘을 이용해서 쭉 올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팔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팔다리 들어 올리기. 자, 가장 이제 무릎을 턱 쪽에 당겨서 팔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초 이상 허리 재기. 아, 이 동작은 굉장히 힘든 동작이에요. 힘든 동작인데 여러분들 할 수 있나요? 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 비해서 몸의 유연성이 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떨어져서 이걸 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자, 어, 선생님이 모든 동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부상방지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그 이상을 하려고 하면 꼭 부상이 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양이처럼 두 팔 뻗기입니다. 고양이처럼 두 팔을 뻗어서, 이거 고양이 자세죠. 요가 할 때 흔히 하는 자세예요. 그래서 두 팔 뻗습니다. 고양이처럼. 자, 여러 가지 동작을 이렇게 경험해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 다리 들고 팔로 버티기. 어, 그래도 땅에 이렇게 다리, 발과 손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크게 위험한 동작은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집중하면서 합니다. 한 다리 들고 팔로 버티기. 자, 어, 이건 조금 힘들겠다. 아까 두 손을 버텼다면 이번에 한 손으로, 한 손과 한 발로, 한 손으로 버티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어, 이 동작은 우리 학교에서도 한번 했었던 것 같아요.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와 힘을 모아 균형 잡기인데 아쉽지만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으면 이제 가족들끼리랑 해도 되는데, 어, 보통은 자기 그 몸이랑 비슷한 크기, 그러니까 비슷한 체격, 체격 조건을 가진 사람이랑 했을 때가 가장 잘 되는 거긴 하지만, 어, 굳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친구와 힘을 모아 어, 균형을 잡는 거. 이 친구가 아니라 가족들과 힘을 모아 균형을 잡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 어, 이렇게 내가 매, 경험한 매트 운동의 결과를 기록해 볼 거예요. 그래서 자신 있는 동작과 연습이 더 필요한 동작을 적어보는 거야. 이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이 학습터 유알엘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게시판에다가 한번 남겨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운동, 매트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동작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거 말고도 이제 매트 운동에 관련된 거 이제 스트레칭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제 영상을 올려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서 아, 이게 바로 매트 운동이구나 라고 하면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동작을 하나하나씩 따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동작을 안 하고 끝내버리면요, 여러분들 어, 당장은 편할지 몰라도 나중에 계약하고 나서 선생님이랑 매트 운동을 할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매트 운동을 직접 해보면 아, 이 친구가 동작을 열심히 했구나 안 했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영상이 끝나면 반드시 이제 여러 가지 동작을 해봅니다. 어, 선생님이 영상도 다 이렇게 어, 걸어 둘게요. 하나하나씩 보세요. 네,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